진심 어린 그 관심을 누군가에게 보여줬을 때 그 관심을 받는 사람이 굉장히 힘이 될 수도 있고 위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장승조입니다. 주변에 따뜻한 숨을 불어넣는다는 의미의 에어키스 캠페인을 참여하게 됐는데요. 굉장히 기쁘고요. 배우 설정환님의 추천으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환아, 너의 추천으로 이렇게 에어키스 캠페인에 참여하게 됐네. 촬영 때는 맨날 매번 같이 이렇게 붙어 다니다가 지금은 통화만 하니 괜찮니라고 너한테도 묻고 싶네. 난 지금 안 괜찮은 것 같으니까 빨리 전화해라. 알았지? 저도 괜찮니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그 괜찮니라는 안부 속에 더 큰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 상대방에 대한 관심이 담겨있지 않나 싶어요. 진심 어린 그 관심을 누군가에게 보여줬을 때 그 관심을 받는 사람이 굉장히 힘이 될 수도 있고 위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주변 분들에게 종종 괜찮니? 라고 물어야 할 것 같아요. 괜찮겠지 생각 말고 괜찮니? 라고 물어봐 주세요. 네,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상대는 가수 왁스 누나입니다. 누나, 받아줘. 괜찮니? 네, 지금까지 에어키스 캠페인을 참여하게 된 배우 장승조였습니다. 에어키스를 날리겠습니다. 괜찮니?